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두길긴뜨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여지는 거는 전에 배웠던 것들 밑에 떠놓은 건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는 긴뜨기고요. 그 위에 있는 것들은 지금 한길긴뜨기입니다. 이제 오늘은 두길긴뜨기를 올려줄 건데요. 그 전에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가 뜨고 배우고 있는 이제 기법들의 높이를 나타내는 겁니다. 저희가 배웠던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가 보여지고 있고요. 제일 작은 거는 아직 배우지 않은 빼뜨기라는 겁니다. 빼뜨기가 가장 높이는 낮아요. 그 다음이 짧은뜨기, 그 다음이 긴뜨기, 그 다음이 한길긴뜨기, 그리고 두길긴뜨기, 세길긴뜨기 점점 커지겠죠. 오늘 저희가 배울 거는 이 두길긴뜨기입니다. 한길긴뜨기보다 높이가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서 기둥코가 왜 하나인지 두 개인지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한번 떠봤고요. 오늘 두길긴뜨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물이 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단을 올리기 때문에 기둥코가 올라갑니다. 두길긴뜨기의 기둥코는 사슬뜨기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편물을 돌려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둥코에 있는 코에는 집어넣지 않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길긴뜨기는 이 코에 넣기 전에 실을 한 번, 두 번을 감아줍니다. 한길긴뜨기는 한 번을 감았는데 두길긴뜨기는 이름처럼 두 번을 감습니다. 그리고 코에 집어넣고 실을 하나 걸어옵니다. 그러면은 고리가 4개가 되죠. 여기에서 한길긴뜨기와 같은 방법으로 고리 2개씩을 빼주면 됩니다. 앞에 있는 고리 2개를 한번 빼고요. 그러면은 고리가 3개가 됩니다. 이때 다시 한번 실을 걸어와 앞에 2개만 빼줍니다. 그러면은 고리 2개가 남죠. 여기에서 또 한 번 더 빼주면은 이제 두길긴뜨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실을 코에 넣기 전에 두 번을 감고 코에 넣은 후 실을 걸어와 코의 구멍을 통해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고리 4개가 되었고요. 두 번씩 고리 2개씩을 3번에 걸쳐서 빼주면 됩니다. 실을 걸어와 앞에 2개를 빼고 고리 3개를 만들어 주고요. 다시 한번 앞에 2개 고리만 뺍니다. 마지막 2개도 마저 빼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도 실이 돌릴 때 앞으로 쏠리지 않게 실을 좀 잡아주시고요. 두 번 감아서 코에 넣은 후 실을 걸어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고리 2개를 3번에 걸쳐서 빼주면 됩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바늘을 등을 기대어서 실을 감고 두 번 감습니다. 코에 넣은 후 실을 걸어오고요. 고리 4개였을 때 고리 2개씩을 뺍니다. 먼저 앞에 2개 빼고 다시 한번 걸어와 2개를 뺍니다. 마지막 2개를 마저 빼주면 됩니다. 두 번에 걸쳐서 한 것이 보이고요. 마지막 3번입니다. 밑에 있는 이제 한길긴뜨기보다는 크기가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두길긴뜨기 기억하실 거는 기둥코가 4코라는 거, 그리고 두 번 감아서 코에 넣고 한길긴뜨기처럼 두 번, 두 번, 두 번을 뺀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세길긴뜨기, 네길긴뜨기도 동일한데요. 점점 이제 길이가 길어지면은 이제 이 힘든 부분은 바로 여기에서 두 개씩 빼 나가는 게 힘들 수 있고요. 또 여러 번 감다 보니 이 실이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빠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잡고 넣는 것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길긴뜨기까지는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끝까지 한번 마무리하고 단을 올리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와 동일하게 코가 없어 보이지만 기둥코에 끝코에 넣어서 마지막 코에 넣어서 떠주면 됩니다. 한 단이 마무리되었고요. 여기에서 기둥코를 다시 4개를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편물을 돌려서 실을 두 번 감아 기둥코 옆에 있는 코에 넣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고리 2개씩 3번에 걸쳐 빼주고요. 오늘 두길긴뜨기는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